네, 안녕하세요. 서울신학대학교 보육학과 구경선 교수입니다. 아, 오늘날 영유아 보육에 대한 국가의 공동 책임과 아, 사회적인 요구, 그리고 기혼 여성들의 경제활동의 증가로 인해서 질 높은 보육의 필요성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서울신학대학교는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하여 전인적인 인격과 전문적인 자질을 갖춘 보육교사 양성을 위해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어, 최근 보육교사에 대한 전문성 강화를 지속적으로 요구해 오고 있습니다. 보육교사의 전문적 능력이라고 하면 영유아의 발달 단계에 따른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어서 영유아의 특성에 적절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능력을 어, 배양해야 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보육교사로서 지식뿐만 아니라 교사로서의 태도나 마음가짐 등을 배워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지식의 확장 이외에도 실천적인 지식을 실현할 때에 교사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어린이집의 현장은 순간 판단력이 요구되는 다양한 상황이 동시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한 실천적 지식을 배우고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합니다. 이에 아동보육학과는 학생들에게 이론을 기반으로 한 현장 중심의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위탁기관인 대학 어린이집과 복사골 어린이집, 중이동 어린이집에서의 사전 실습을 할 수 있으며 취업 지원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자매대학과의 교류 및 견학 기회를 제공하고 있어서 학생들에게 국제적인 보육의 눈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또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할 수 있는데요. 어, 취업 희망자의 경우에는 백 퍼센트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동보육학과의 교수님들은 네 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분 모두, 모두 국내외 유수 대학에서 공부하신 분들로 여러분들에게 질 높은 교육을 제공하실 것입니다. 졸업 후의 진로는 다양한 곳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먼저 자격증을 소개해드리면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 유치원 이 급 정교사 자격증, 장애통합보육교사 자격, 또 아동보육 현장 관련 전문인으로서 일할 수 있고요. 아동 상담사 등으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